네, 이번에는 이펙트 프리셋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이렇게 클립에 이펙트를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저희 간단하게 이미지 컨트롤에 있는 black and white를 이펙트를 넣어주면 네, 이렇게 흑백으로 변하죠. 뭐 이런 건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뭐 gamma correction으로 해서 노출을 조정해 준다든가 뭐 이런 거는 네, 간단하게 네, 할 수가 있죠. 네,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릴 거는 이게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이펙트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저장해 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찾아서 쓰기 쉽겠죠? 뭐 이렇게 네, 이 공간에 보면 프리셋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Effects 탭에 프리셋이라는 폴더 아래를 내려주시면 이렇게 Velvet Edge, 뭐 모자이크, 뭐 Pips 이런 같은 프리셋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뭐 모자이크, mosaic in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됐다가 들어오는 이런 이펙트들을 값을 이렇게 설정해 두어서 이것을 저장해 둔 것입니다. 이런 프리셋들은 미리 만들어진 이런 프리셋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러 가지 이펙트를 사용했다가 그것을 다음에 사용하기 위해서 저장해 둘 수도 있습니다. 제가 뭐 여기서 이미지 컨트롤에 흑백을 이렇게 넣어서 흑백을 넣기도 하고 감마를 넣기도 해서 감마 값은 구, 뭐 이 정도로 해서 네, 지금 이런 모습이 너무 좋다 <laughs> 이랬을 때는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한꺼번에 선택을 해서 Save Preset으로 저장해 둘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 값을 저장을 하게 되면 네, 모자이크 프리셋 뭐 이 정도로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맨 위에 이렇게 프리셋으로 저장이 됩니다. <laughs> 네, 돌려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 Pips라는 프리셋이 있는데요. 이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적용을 해주시면 이 비디오 이 번에 있는 이 영상이 비디오 일 번 영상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Picture in Picture로 들어왔습니다. 이것을 한번 어떻게 된 건지 분석을 해보시면 이 이 번 비디오 이 번 트랙 위에 이 Effects Control 패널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포지션이 좌측 아래로 그리고 스케일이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편리하게 뭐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겠죠. 네, 스케일이 좀 더 컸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하고 저희가 나중에 어, 이 값을 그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이것을 또 프리셋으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저장을 저희가 pips, pips favorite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둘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저희가 이렇게 pips favorite으로 프리셋이 저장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에 이런 클립이 있다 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시면 바로 좀 전에 제가 프리셋으로 저장했던 이펙트가 여기에 바로 적용이 돼서 나타납니다. 네, 그러면 제가 몇 가지 클립에다가 어, 흑백 영사기 효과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일단은 black and white를 적용했고요. 그리고 시네온 컨버터, 네, 시네온 컨버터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dust and scratch를 넣어 주었고요. 그리고 노이즈 넣고 strobe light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roughen edge도 적용했고요. 이것을 플레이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네, 흑백 영사기로 상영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이런 이펙트들을 여러 개를 구현했습니다. 이것을 제가 다른 클립에도 적용할 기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작업뿐만 아니라 다른 작업을 할 때도 만약에 프리셋으로 저장이 되어 있다면 이것을 쉽게 꺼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적용한 필터들을 제가 한꺼번에 저장을 하는 것입니다. Save Preset 이렇게 해서 여기에 흑백 영화 영사기라고 이렇게 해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저장해 놓은 프리셋이 있는데요. 이걸 OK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흑백 영화 영사기라고 프리셋에 저장되어 나옵니다. 제가 전에 저장해놨던 게 여기 있고요. 이게 방금 저장한 것입니다. 이것을 제가 네, 여기다가 적용할 수도 있겠죠. 네, picture in picture 된 이 클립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클립 자체가 이렇게 흑백 영사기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겠죠. <laughs> 네. 네, 지금까지 제가 여러 가지 이펙트들을 한 곳에 저장해 두는 방법, 이렇게 프리셋으로 저장해 두는 방법과 저장되어 있는 프리셋을 꺼내서 클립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